자, 일단 이 게임은 영화관에서 이상현상 찾아가지고 탈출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방은 정상입니다. 오케이. 이상 징후를 놓치지 마세요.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되돌아가 주세요. 팔 번 영화관까지 도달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어, 그니까 일단 이 방이 정상이라는 소리겠죠? 이거 외워놔야 되겠구만. 여기 팝콘이랑 콜라가 널브러져 있고 관객이 하나, 둘, 셋, 세 명밖에 없고 뭐, 음, 별거 없는데? 바로 가볼까? 영관. 어? <laughs> 아이, 미친. 아, 여기 사람들이 팝콘을 뒤집어 썼는데? 얼마나 팝콘이 맛있었으면. 오케이, 돌아갑시다. 일 관. 이번에는 뭐 별 다른 게 없어 보이는데? 이런 거 특! 뭔가, 뭔가 별 다른 거 없어 보인다. 그러면 뭔가 다른 거 있는 거임. 이거 되돌아갑시다. 어, 맞네. 이 관. 뭔가 다른 게 있긴 있었어, 저기. 아무래도 근데 이제 또 영화관이다 보니까 나중에 영상이 틀어지는 이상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? 지금 영화가 상영을 안 하고 있는데 상영을 안 하고 있으니까 관객이 이 모양이지. 어? 이번에는 진짜로 뭐 없어 보이는데? 그쵸? 이번에는 뭐 이상현상 없는 게 맞는 것 같다. 어, 삼 관. 아, 미친, 이거 뭐야? 어, 좀 뭔가, 뭔가 좀 예술적인데? 이 상영관? 야, 오 관까지 왔습니다. 아니, 쉬운데? 생각보다?
이번에는 제가 보기에 이상현상이 없습니다. 어, 이런 경우는 이제 앞으로 가면 되죠? 육 관. 아니 뭐야. 어? 칠 관. <laughs> 미친, 이거 뭐야 이거. 아 저기요 이 양반아. 아니 <laughs> 이러면 너무 민폐인데? 아니 여기 앉은 사람은 어, 어쩔, 어쩌라고. 이거 뭐 앞에 안 보, 이거 그냥 걷어 차버릴 수도 없고 이거. <laughs> 본인, 본인의 시야를 위해서 뒷사람은 신경을 안 쓴다는 이런 마인드. 어. 근데 여기 어깨 올라감? <laughs> 어깨 올라간 거임? 어, 팔 관이다. 여기만 통과하면은 이제 되거든요? 음. 뭐가 없어. 어, 이거 뭐, 뭔데? 왜 그럼, 왜, 왜 지랄인데? 왜? 왜 점점 주, 주민이 되는 거죠? 어? 아. 아, 이런 연출, 이런 연출 뭔가 새로운데? 어, 이, <laughs> 아니, 크레딧이 이렇게 올라가네? 아니, 이거 스팀에서 무료 게임이거든요? 무료 게임 치고는 되게 잘 만들었는데, 짧고 굵게? 물론 근데 이상현상이 별로 몇 개 없긴 했지만, 이거 다른 이상현상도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오! 뭐야, 뭐야, 뭐야. 앞에 안 보여요. 앞에 안 보여요. 앞에 보이지가 않아요. 아니, 미친. 이런 무서운 이상현상이 있었다고? 어, 다행이다. 이거 안 나와가지고. 근데 이미, 이미 봐버렸잖아. 어? 이건 뭐야, 이거? 이 미친 새끼.
이거 잡히면 어떻게 됨? 어차피 나 깼으니까 한번 잡혀볼게요. 오. 아니, 무서운 이상현상 되게 많았네. 내가, 내가 했을 때 왜 저런 거 안 나왔냐? 그냥 바로 깨버렸는데 너무 쉬운 것만 나와가지고. 아무튼 근데 뭐 대충 이런 이상현상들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일단은 영화관에서 이상현상 찾아가지고 탈출하는 게임이었습니다. 탈출이 맞나 이게? 탈출 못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